사탄은 교활한 속임수를 써서라고 했어요. 속임수를 써서 수많은 이들로 하여금 복음의 진리를 떠나 새로운 신학의 학설을 따르게 하고 또 악과 죄를 참된 선이기도 한 듯이 추구하여 거기서 쾌락을 취하게 한다. 그 다음 또 징표는 그 다음에 징표요. 자연 질서가 바뀌는 현상이 증가된다고 하셨어요. 그것이 점점 는다고 했어요. 자연 질서가 바뀌는 현상이 점점 증가된다. 이를테면 지진, 가뭄, 홍수, 수천 명의 사람들이 뜻밖의 죽음으로 몰아가는 재난, 그리고 도처의 전염병, 그리고 불치병 같은 것들이 점점 늘어간다고 하셨어요. 또 끊이지 않는 전쟁, 나라들 내부의 불목과 분쟁이 늘어가고 평화를 얻기 위하여 온갖 노력에도 불구하고 피를 흘리는 싸움이 계속된다. 이런 표징을 보면 이제 대환란기가 다 닥쳐왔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여러분들 대환란기 지금 계속. 이제는 사람들이 죄를 악으로 간주하지도 않는다. 또 다른 징표는 수많은 사제들과 하나님께 봉헌한 수도자들의 생활이 불순결 때문에 메말려, 메말라 버려 이들은 쾌락에 넘어가, 넘어가기도 하고 안락이며 복지 추구하는 유혹에 빠지기도 한다. 신자들은 이미 이교화된 세상에 현혹되거나 갈수록 퍼져가는 무수한 종파에 유인된다. 미국뿐만이 아니라 지금 온 세계 사제님들 문제가 대단합니다. 지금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대단해요. 우리는 알면서도 그동안 침묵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미국에서 작년인가 작년부터 매스컴에서 미국엔 자유나라기 때문에 이 언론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폭발시킵니다. 그래서 신부님들이 법정에 끌려가고 뭐 대단해요. 제가 떠나기 한 몇 주 전에 어, 어느 교구라고는 제가 말씀 안 드리겠어요. 교구 주교님께서 각, 각 본당에 읽어주라고 해가지고 주교님께서 보내신 그 서신이에요. 각 본당에서 읽어주셨는데 거기에 그동안에 이 성추행이라든지 그런 죄를 범한 그 신부님들의 명단이 인터넷에 올라가니까는 읽으라고 하셨어요. 보라고 주교님께서.
왜냐면 그런 사람들 때문에 한 삼백여 명이 넘는 것 같아요. 사제님들이. 그런 사람들 때문에 지금 미국의 천주교에는 신부님들이 얼굴을 들고 다니시기가 창피스러워가지고 못 다니신대. 이제 신부님들이 이렇게 지나가시면 애들 들어가서 이렇게 지나가던 사람들이 끌고 딴 데로 간답니다. 그 정도로요. 그래서 주교님께서 그런 이 죄를 범한 그 사제님들을 공개함으로써 다시는 앞으로 그런 죄를 짓지 않게끔 다른 사제님들께 경고하기 위해서 인터넷에 이게 이렇게 올라가니까 다들 보라 이렇게 공지사항이 나왔어요. 한 번, 수백 명. 보스턴 그쪽에는 아예 그냥 참 교육의 문을 닫아야 될 정도로 사제님들 이렇게 많이 많아요. 많아요. 지금 공개적으로 발표만 안 되는 게 이것이 사제님들이 나쁜 게 아니라 악의 힘이, 바로 악의 힘이 기도하시지 않는, 기도 못하시는 이 사제님들을 갖다가 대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유인하고 있어요. 원수 이게 대환란의 징표. 대환란이죠. 그분들은, 사제님들은 나빠서가 아니라 약해서. 그리고 한국 와서 보니까는 제가 꿈에도 상상 못한 일이 생겨요. 아니, 들립니다. 여자들이 사제님들을 따라다니면서 유혹한다고 하는 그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아주 그냥 적극적으로 따라다닌대. 지옥에 가도 한복판에 갑니다. 지옥에 가도. 한복판에 가는 것뿐만 아니라 그, 그 죄가 어제 그 신명기에서 말씀하셨듯이 그 자, 자손에게 계속합니다. 자손에게. 자손에게. 이건 엄청나게 무서운, 이건 뭐 그야말로 사탄의 도구라도 보통 도구가 아니에요. 사제님들이 악해서 쓰러지신 게 아니에요. 그 양반들이 지금 사목이 보통 힘든 사목이 아니에요. 기도하실 시간들이 없어요. 유혹은 유혹들이 많으시고. 그분들은 기도로 도와주시지, 도와주지 못할 망정 여자들이 끝까지 따라다니는 게 한두 분들이 아니에요. 한두 분들이. 한국에도. 이거는 상상, 이건 우리는 상상도 못하는 일. 정말 사탄의 도구라도 무서운 도구. 어느 신부님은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도 그렇게 어느 나이가 좀 드신 분인데 그런 함정에서 빠져나오셨던 얘기를 하세요. 하시면서 어느 여자가 그렇게 교우가 이렇게 친절하고 뭐, 뭐 신부님 뭐 몸이 편찮으시니까 약도 갖다 대드리고 어쩌고 한다는데 나중에 그 양반이 물론 그 어려움에서 그런 함정이 얼마 동안 계셨었대. 그래 하나님께서 정말 구원하신 거예요. 그래 정신이 나시더래요. 그래 그 다음부터 끊으려고 하는데 한 분이 그렇게 신부님 몸이 안 좋으시니까 약 해다 드리다가 계속 그렇게 저거래. 그래 단호하게 끊고 보니까 어느 날 그 여자가 사탄으로 변하더래요. 당신 눈에 사탄으로 변하더랍니다.
그래, 어떻게 어떻게 여자들이 그 연약하고 지금 힘드신 사제님들을 욕할 수가 있어요. 그건 평생을 두고 평생을 두고 그 불의 고통을 면할, 면하지 못할 겁니다. 평생을 두고. 참 이건 상상, 그거야말로 지금 대환란기 표징입니다. 그러면 이런 대환란기 여기에서, 그래서 사제님들을 위해서 보호기도 많이들 해주세요. 많이 많이 해주셔야 돼요. 그 사람은 아주 교만해, 교만의 그 그물에 빠지시는 신부님들도 계시고, 그러지 않으면 어제 제가 설명드렸듯이 착하게 잘 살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분의 사회적인 생명을 죽여가지고 쓰러뜨리고, 그러면 결국은 누가 손해입니까? 교우들이 손해, 교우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각자가 자기 신앙생활 들어갔다 해야 됩니다. 각자가, 각자가 지금 정신 바짝 차리고 기도하면서 분별하면서 해도 지금 쓰러지기 쉬운 그때입니다. 이 피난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어요. 성모님께서 하신 이 메시지 읽어드리면서 제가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죽는 예수님이 먼저 오시든지 재림이 먼저 오시든지 여러분들이 먼저 이 세상을 떠나시든지 간에 그날까지 여러분들이 어느 기도를 나가시든지 이 영성을 같으면 이 영성으로 하는 기도를 갖다 죽, 죽는 그날까지 나가세요. 누가 나를 괴롭히고 뭐 그야말로 나를 핍박을 주고 걷어찬다 하더라도 그 기도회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성모님께서 내리시는 그 은총을 받으러 가는 거지. 우리가 기도회 주관하는 사람 보러 가는 것도 아니고 나 살기 위해서 가는 거야. 나 살기 위해서. 그리고 기도회에 주관하는 사람이 교만하게 보인다 하더라도 그건 내가, 내가 관리할 일이 아니에요. 성 프란치스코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자기에게 직접적으로 관련, 관련되지 않는 분쟁에, 분쟁에 끼어드는 것은 지나가는 개의 귀를 잡아당기는 거와 마찬가지라고 하셨어요. 지나가는 개의 귀를 잡아당기는 거다. 개 물리죠, 그렇게 되면요. 그래, 자기하고 직접적으로 관계되지 않는 소문이나 뜬 소문, 이것은 사탄의 극작품이에요. 근데 그게 관여하다 볼 것 같으면 결국 물려요. 어떻게 물리죠? 사탄이 물려요. 그래가지고 정신이 흩어집니다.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흩어집니다. 또 투덜거립니다. 또 판단합니다. 자기만 물린 거예요. 지금 정말 그 기도회 나가셔가지고 그 은총 받으시고 또 집에서 하시는 기도회, 기도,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 기도 적어도 최소 묵주기도 십오 단, 가족들을 위해서 최소, 이건 최소 지금 이 시대. 제가 조금 이따 읽어드리겠어요. 뭐, 뭐 구체적으로 더 어떻게 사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피난처에 대해서 다락방 모임, 그 기도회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천상의, 천상 엄마의 티 없는 성심은 너의 유일한 피난처이다. 유일이라고 했어요. 유일. 유일의 피난처이다. 이 피난처는 너의 주변에 심각한 무서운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주고, 어디로부터 보호해준다는 이 말씀 쭉 계속해서 하시는 거예요. 무서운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주고 또 쾌락, 부정, 돈, 교만, 이기심, 오락물, 음행 등의 중대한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우리 기도회를 약 이십 년 동안 하는데 우리 기도회 볼 것 같으면 아주 이대로 말씀하신 그대로 모델이에요. 그대로 모델. 남자분들 참 순박해요. 정말 옛날 그대로예요. 우리 기도회 여자들 술 못 먹습니다. 이 한국에 보니까 뭐 술 많이, 우린 옛날 그대로예요. 우린 술 안 먹어요. 못 먹는 게 아니라 안 먹어요. 술 먹으면 정신 집중이 안 돼요. 하나님께로부터 이 정신이 흩어져요. 지금 정신 바짝 차리고 따라가도 지금은 저거 한데 술 먹고 얼버무려 올 것 같으면 이거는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그래서 매, 맥주 한 잔도 입에 안 댑니다. 알기 때문에. 우리 기도의 남자분들도 그렇게 술들 좋아하셨는데 일 년에 그저 몇 번 드실까? 우리가 참, 이, 저, 뭐지, 부활절일 때, 뭐, 특별히 우리, 저, 모임 있을, 이 친목이라고 하지 일 년에 한 두서너 번밖에 없어요. 그리고 기도에서도 딱 끝나면 그 다음에 대화들도 없어요. 이 전화들도. 자기 그 기도 생활에 바쁘니까 그게 그냥 습관이 돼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고 그분 뜻대로 살도록 보호해 준다고 하셨어요. 그분 뜻대로 살도록 보호해 준다고 하셨어요. 기도에 나가시지 않으면 그분 뜻대로 살 수 있는 그 은총도 없고 뭐가 뭔지도 모르고 어둠에서 헤매게 돼요. 거기서 보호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세 번째는 세속에 끼치는 악한 영향으로부터 보호해 준다. 세상에 뿜는 그 연기, 오염, 이걸부터 보호해 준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우리 아이들도 지금 큰 애들들은 대학 졸업 맞고 지금 이제 결혼, 헐, 지금 이제 결혼 상대자도 찾습니다. 그 아이들 너무 아름다워요. 그 미국 같이 험한 그 세상에 살지만 그 십 대 티네이저 때 그거 잘 넘기고, 그리고 지금 대학 다 졸업 맞고, 그리고 또 그거 비슷한 아이들끼리 지금 사귀고, 그리고 성서, 성서 이 공부들 해가지고 지금 각 대학에 나가가지고 또 그걸 또 가르칩니다. 한국에서 어느 수녀님 오셔가지고 여태까지 다 다녀봤지만 이런 그룹을 처음 봤대요. 한국에서도 찾아보지 못했고 미국에서도 찾아보지 못했고, 미국에서 공부하시는 한국 수녀님들.
그래서 그 아이들을 만나서 그 아이들을 다 몰아가지고 훈련시키셔가지고 인터넷이고 의자라면 대학 곳곳에 가지고 지금 걔네들이 가르치는데 걔네들은 이미 기도 생활을 예, 도미시나 우리같이 하는 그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기도가 몸에 배었기 때문에 성서 공부도 그렇게 가르치기 때문에 그 아이들 자기네들이 가르치는 그 아이들이 막 변한대. 막 변해가지고 막 울고 야단들한테 회개하는 거고. 그리고 우리 그 테이프에 나오죠. 제 작은 서, 저 손녀 프랜시카라고 걔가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이에요. 내년에 이제 대학에 갈 예정인데 걔는 그 학교에서 아주 어디든지 가면 상이 된 상은 다 쓸어와요. 다 쓸어와요. 웅변을 해서도 엊그저께 또 저 이겨가지고 먼저 주 state state 하는 거기에 또 나간대. 그래가지고 학교에서도 다 알려주고 사 학년짜리가 육 학년 하는 그 시험을 봐도 뭐 저 에스에이티고 뭐고 다 일 등이 일 등. 그 동생도 그렇고. 왜냐면 걔네들이 신앙 생활 때문에 그래. 근데 걔뿐만이 아니라 그 기도해들 때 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침 여섯 시 반 미사 가죠. 아침 반, 여섯 시 반 미사. 근데 여섯 시 반이면, 근데 클래스가 일곱 시에 시작, 시작해요. 그럼 오 분 전에 나갑니다. 성체도 못 모시고. 그리고 오 분 동안 자기 엄마가 또 차, 차에 태워가지고는 부지런히 학교 갖다 내려줘요. 미사 저거 있잖아. 그리고 걔도 고백성사 딱딱 한 달에 한 번씩 꼭 하지 죄라는 건 몰라요. 근데 그 동생이 있는데 클라라인데 걔는 지금 좀 중학교 가요. 이번에 중학교 가는데 똑같은 그 우리 기도회 애들들이 가는 성당에서는 아주 유명해요. 새벽 여섯 시 반일 것 같으면 어른도 몇 명 안 되는데 요만한 애들들이 그 세 살, 네 살 때서도 그냥 계속 매일 계속 오니까는. 그래 걔가 엊그저께 또 제가 여기 오는데 전화가 왔어요. 중학교, 중학교 가는 애인데. 그 자기가 어, 오늘도 고백성사 갔다 왔대요. 근데 고백성사 가면 이렇게 몬시니어인데 마주 앉아서 한답니다. 마주 앉아서 하는데 그냥 그 신부님이 자기를 놔주시지 않고 깔깔깔깔 웃으시면서 그래가지고 여태까지 고백성사 한 중에 제일 장시간 동안 했다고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참 그 신부님들이 신부님들이 걔네들하고 고백성사를 하시면서 이 스트레스를 해소시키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얼마나 영이 깨끗해요. 얼마나 영이 깨끗한데 그 조그만 거 가져와가지고 그 죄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자기 얘기, 자기 얘기가 뭐냐면 다른 부분은 고백성사를 자기 얘기를 못한대요. 근데 한 부분만 얘기를 해준대요. 자기가 그 신부님하고 고백서에서 한 얘기. 그래 무슨 얘기냐 그랬더니 자기는 이 강아지를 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하나 가져왔는데 그 강아지가 싼 똥을 치는 거.
강아지가 싼 똥을 치는 게 그렇게 자기는 즐겁대요. 자기가 하는 일 중에 제일 즐거운데. <laughs> 근데 그 언니는 그거 싫어하거든요. 근데 언니가 희생을 많이 해요. 언니는 별로 이, 이 하, 이제 하버드를 가기 위해서 시, 이 뭔가 정신을 쏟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 강아지가 왔다 갔다 하고 하니까 좀 귀찮지요. 근데 어느 날 강아지가 똥을 쌌는데 밟았어요. <laughs> 언니가 이걸 밟았어요. 모르고. 그러니까 이제 동생한테 투덜거렸나 봐요. 그러니까 동생 또 뭐라고 그랬나 봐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고백을 했나 봐요. 그러니까 신부님이 <laughs> 개하고 이렇게 고백성서 하시면 놔주질 않는데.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 정도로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성모님께서. 지금 그런 애들도 미국에 없어요. 그리고 미국 사람들도 맨날 그런답니다. 제 클라라, 그죠? 프랜시스카, 쟤들 같이만 하라고, 쟤들 같이만 하라고. 걔들은 부모들이 한마디 딱 하면 no가 없어요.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미국 애들은 하라고 해도 하라고 해도 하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성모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보호해 주신다는 거. 이 아이들도 보호해 주신 거. 우리가 그렇게 못 키웁니다. 부모가 그렇게 못 키워요. 특히 미국에서요. 예, 그 다음에 계속하겠습니다. 세속이 끼치는 악한 영향으로부터 보호해 주신다. 그래서 그 아이들도 다. 그 다음에 자신을 꺾는 것, 기도, 회개, 청빈, 순명의 길, 부드러움, 완전한 사랑으로, 하나님께 대한 완전한 사랑, 하나님을 완전히 사랑할 수 있는 그 길로 이끌어준다. 또 이 피난처는 너희를 죄와 음행과 음행의 오염으로부터 그리고 사탄의 세력으로부터 너를 보호해준다. 사탄의 세력으로부터 너를 보호해준다. 티없는 성, 내 성심 너희의 유일한 피난처에서 성령의 선물을 받게 되고 그리고 그 성령의 힘으로 너희를 변화시켜준다. 여러분들이 변화된 그 모습은 바로 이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시켜 주신 겁니다. 티없는 내 성심 안에서 너희가 걸어가야 할 길을 밝혀준다. 예, 그래서 기도회가 중요하다는 걸 지금 말씀드렸습니다. 기도회를 갖다 꼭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어, 일 년 아니면 한 달에 한 번씩 하시는 월례회라고 그래요. 관상 월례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하실 그 몫은 뭐냐면 그 계속해서 나가시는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서도 다시 한번 이걸 제가 읽어드리겠어요.
아침 저녁으로 직관 묵상을 최소 최소 삼십 분 동안 하십니다. 이대로만 하실 것 같으면 여러분들은 성인 성녀 되세요. 완독으로 올라가는 정말 봉쇄수도원에서 수도자들이 하시는 비슷한 그런 영성으로 올라가시는 겁니다. 요대로만 하실 것 같으면 그 나머지는 하나님과 성모님께서 여러분들을 직접 데리고 올라갔어요. 직접. 제가 없어진다 하더라도. 그래서 그 한 달에 한 번씩 모이는 그 기도는 아주 중요해요. 여기도 그렇고 서울도 그렇고 아주 중요해요. 또 성모님하고 예수님께서 성모님께서 당신 성심 안에 들어온 무리라고 하시는 분들은 바로 또 그 그룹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 그룹에서는 철저한 생활들을 하시게끔 성모님께서 이끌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첫째로 직관 묵상을 아침 저녁으로 최소예요. 최소 삼십 분이고 좀 더 하실 수 있으면 그 다음에 사십오 분 하셔야 돼. 최소. 그리고 웬만큼 이 저 어제 저 그 삼 단지 거기 올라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최소 아침 저녁으로 한 시간씩은 하셔야 돼요. 한 시간씩은. 그 다음에 성무일도로 하시는데 성무일도로 하실 때도 그게 진지한 나와 하나님과의 대화로 드리셔야 돼요. 그래서 성무일도다. 이건 해야 되는 기도다 하고 기계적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저는 거기서 성무일도를 하되 어떤 데 기도를 바꿉니다. 내용을 바꿔요. 시편을. 왜냐하면 그것도 우리를 집어넣습니다. 왜냐하면 나, 나, 나 할 것 같으면 기, 기도가 은총이 나에게만 와요. 그러나 우리, 우리 해가지고 내 가족까지 집어넣을 것 같으면 우리 가족도 들어가고 나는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루에 묵주 십오 단, 그러니까 그 한 달에 한 번씩 기-, 모여서 하시는 그 기도의 회원들이요. 한 달에 한 번씩 하시는 그분들을 위해서 묵주 십오 단, 또 자비기도 십오 단, 또 많은 성, 여간 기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 나 하시지 마시고 우리, 우리 할 것 같으면 여러분들이 지향을 먼저 해서 온 세계 사람들을 다 집어넣습니다. 할 것 같으면 다 온 세계 사람들이 그 은총을 다 받는 거예요. 나, 나 할 것 같으면 나만 받고 조금만 주시죠, 은총. 그러나 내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하니까는 나에게 건강도 주시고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여건도 주시고 왜? 기도를 많이 하고 그 기도가 성모님께서 필요하시기 때문에.